국민의힘 공천 얘기 나온 김에 어제 저희가 장제원 의원이 이제 불출마를 선언한 부산 사상구에서 단수 공천이 된 김대식 국민의힘 예비 후보를 인터뷰했습니다.
네.
김 후보는 장제원 의원이 공천을 밀어준 적이 없다, 이 점을 강조를 했는데 이와 관련해서 김대식 후보의 단수 공천 결정에 반발하며 삭발까지 진행을 했던 송숙희 예비 후보 측이 저희에게 반론을 요청을 해왔어요.
음. 음, 그게 아니다. 이제 이런 주장인데요. 지금 잠깐 전화 연결해서 직접 그 입장 한번 좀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연결하겠습니다. 나와 계시죠?
네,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장제원 의원이 공천 과정에서 자신을 밀어준 적이 없다. 김대식 예비후보는 이렇게 밝혔는데 이게 사실과 다르다라는 주장이십니까?
네, 아마 그 밀어준 적이 없다고 믿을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김대식 후보 스스로가 출마 선언하는 날 언론 인터뷰에서 본인의 입으로 장제원 의원이 자신을 적극 돕겠다고 말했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음. 야, 예. 음.
예, 그리고 최근에 국민의힘 공관위에서 사상의 단수 공천을 두고 공관위원들끼리 갑론을박이 있었는데요. 장제원 의원이 밀어주는 사람 김대식으로 해야 된다는 공관위원과 또 그렇게 불출마한 사람이 밀어주는 사람으로 해서는 안 된다라고 서로 격론이 벌어졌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게 이제 이건 이철규 의원하고 장동혁 사무총장 간 격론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네. 그리고요.
그것만 봐도 알 수 있고요.
음, 예.
어, 장제원 의원이 자신의 불출마한 자리에 어, 자신의 대학 가신이고 최측근인 김대식을 미는 것은 이제 뭐 전 국민이 다 아는 사실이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 그 사상구 후보로 그 김대식 예비 후보가 결정이 되는 과정에서 결국은 장제원 의원의 이른바 영향력이라고 할까요? 이게 힘을 미쳤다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겁니까?
어, 그렇죠. 사실은 이제 저도 같은 국힘 소속 후보인데도 저는 철저히 배제시키고 이제 김대식 후보를 밀어주기 위해서 시구의원들을 줄 세우기를 하고 당협의 모든 조직을 총동원해서 편파적으로 노골적으로 선거 개입을 했습니다.
네. 네. 음.
우리 사상구민들이 굉장히 뭐 우리 장제원 의원 당협 사무실에서 핵심 당원들을 모아서 뭐 새해 담배식을 연다든지 혹은 당원 간담회를 열어서 김대식 후보를 지지를 했고요.
잠깐만요. 줄 세웠다라는 건 어떤 말씀이세요? 예. 음. 음. 네. 음.
또 여원산악회 알지 않습니까?
네.
여원산악회 해맞이 행사에서도 어 그랬고 특히 여원산악회 시산제에서는 우리 장제원 의원이 직접 김대식 후보를 소개하면서 인사말을 하게 해서 노골적으로 지지를 했고, 이제 당협에 각종 카톡방이 있어요.
음. 음. 네.
그 카톡방에 장제원 의원도 함께 가입돼 있는데 거기에는 장제원 의원이 보는 가운데서도 장제원이 선택한 사람 김대식이다.
음.
장제원의 뜻 김대식이라고 매일매일 당원들에게 이제 당원들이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그 예비 후보님이 지금 이제 몇 가지 사례를 열거를 해주셨는데 혹시 이런 사례를 입증할 수 있는 영상이라든지 혹시 뭐 이런 것들을 다 갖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급히 네, 네, 가지고 있습니다.
알 근데 그러면 장제원 의원은 왜 굳이 김대식 예비 후보를 지원을 할까요?
어, 그리고
어떻게 분석을 하십니까?
자신이 불출마한 곳에 자신의 측근을 좀 내세워서 자신의 이 뭐 정치적인 미래라든지 자신의 대학이라든지 어, 이런 것들에 대한 보장을 받기 위한 것이 아닐까라고 어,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음, 야, 그렇게 보시는 거고. 그럼 한번 제 질문을 제가 이렇게 드려볼게요. 지금 이제 그 예비 후보님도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공관위에서 격론이 벌어졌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만약에 장제원 의원의 영향력이 일방적으로 관철이 되는 것이었다면 굳이 공관에서 격론이 벌어질 이유도 없었을 거 아니겠습니까? 이 점은 어떻게 보세요?
아, 그렇습니다.
예,
격론이 벌어진 이유가 어, 제가 여론조사라든지 어, 본선 경쟁력이라든지 당의 기여도라든지 도덕성이라든지 공천심사 요건에 제가 월등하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장제원 의원의 뜻을 수용하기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공관위원들이 많은 것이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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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서로 격론이 벌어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마지막으로 어제 김대식 후보 같은 경우는 우리 후보님과 손잡고 원팀으로 가겠다 이런 말씀을 하신 바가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하실 계획이세요, 그러면?
원팀으로 어, 가는 건 좋은데 공정한 경쟁을 한 뒤에라야 서로 승복하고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이지 이렇게 일방적으로 경선 없이 하는 것은 맞지 않다고 보고요.
네, 음, 네,
어제 예고도 없이 저를 위로한다고 왔는데 기자하고 카메라하고 같이 나타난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거 완전 뭐 쇼맨십이고 언론 플레이하는 거로 느껴져서 사실상 진정성이 없는 방문으로 느껴졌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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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말씀 여기까지 들어야 될 것 같네요. 고맙습니다, 후보님.
네, 감사합니다.
네, 국민의힘 사상구 송숙희 예비 후보와 함께했습니다. 뭐 지금 잠깐 저 송숙희 예비 후보의 어떤 입장을 좀 들어봤고요. 판단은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의 좀 맡기도록 하고.